북한학도 하셨기 때문에 이 분야의 전문가이기도 하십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과 벌써 5차례 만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배석자 없이 두 사람만 대화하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왜 단독 회담의 자리를 마련했을까요? 굳이?
그러니까 옆에 참모가 있을 적에는 아무래도 좀 신경도 쓰이고 발언 하나하나 조심하게 되는데 정말 단독으로 만났을 적에는 할 수 있는 얘기가 조금 더 이렇게 폭이 넓어지기도 하고요. 김정은 위원장과 단독으로 정말 만났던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또 단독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직접 얘기를 따로 해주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정상끼리만 할 수 있는 이야기를
그런 거죠.
Okay, we'll take a couple more. That's okay. That doesn't mean it could it be incremental with incentives.
여러 가지 이제 갈등이 판문점 선언 이후에 처음으로 불거졌는데, 그런데 이제 사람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문재인 대통령은 핫라인 통화를 하지 않고 미국에 갔습니다. 왜 하지 않고 갔을까요?
오히려 핫라인을 저는 잡을까 봐 걱정을 했던 사람인데 오히려 지금 상황이 정말 위기고 판이 깨질 듯한 그런 상황이라고 만약에 판단을 했으면 분명히 전화를 돌렸을 거예요.
오히려
그런데 김계관 제1부상이 얘기를 한 어떤 형식도 그렇고 그건 성명이 아니었어요.
개인 담화였어요.
개인 담화였고요.
네.
그리고 아까 리선권 위원장도 그냥 그 기자와 문답 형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수위를 형식을 낮춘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의도를 가진 메시지 전달이지 실제 팔을 엎자고 하는 게 아니라고 해석했기 때문이다.
한국 기자단의 방북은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인다며.
취재진을 태운 특별열차는 오후 7시 원산역을 출발해 풍계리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의도도 있지 않을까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이후에야 제대로 할 얘기가 있기 때문. 북한이 이제 최근에 불편해했던 여러 가지 남쪽에 표시했던 불만들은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전달되기를 원하는 거였겠죠.
그렇겠죠.
네.
네.
우린 결국